여보세요.
어, 상민아, 오늘 날씨가 너무 맑다. 간단하게 치맥 콜?
어, 치맥? 잠깐만. 너 또 그 여자 많은 곳 찾아다니려고 왔다 갔다 할 거지?
아니야, 이번엔 그냥 가고 싶은 거 하나 딱 정해뒀어. 그냥 가면 돼.
진짜지?
진짜지. 여기 카페 불났으니까 앞으로 지금 와.
알겠어. 갈게 지금. 어. 아이씨, 또 꾸미고 왔네 저거.
어.
아, 간단하게 치맥 하자며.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아, 간단하게 치맥하는 거 맞다고. 따라와.
아이씨.
오, 이, 삼, 오, 삼. 뭘 타야 되더라?
아, 오, 오. 아, 어디 가는데 버스까지 타냐?
아이, 맛집이야. 그냥 따라 먹으면 돼. 어, 왔다. 가자.
아, 진짜 씨. 아씨, 어디 가는데?
아, 그냥 따라 먹으면 돼. 오, 내려, 내려.
아니, 환승까지 하고 어디 가는데?
치킨 맛집이라고. 따라오라고 그냥. 오, 왔다, 왔다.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데?
아이, 다 왔어. 오, 진짜 다 왔다. 내, 내.
아, 또 걸어야 돼?
아, 진짜 다 왔어. 조금만 걸어가면 돼. 빨리 와.
아니, 간단하게 치맥하자며. 간단하지가 않잖아. 아씨.
와, 대박. 치맥은 여기지.
오, 뭐야, 이런, 이런 데가 있어?
대학교 축제 느낌이지.
어, 어, 나 대학교 축제를 안 가봐서. 어, 뭐 좋긴 하네. <laughs>
여기가 을지로 최고 핫플이야.
그, 우리 더우니까 좀 시원한 데로 들어갈까?
야, 헛소리 하지 마. 여기 무조건 밖이야, 밖. 따라와.
어, 어, 어.
아, 어디 가지?
아니, 여기나 저기나 뭐 사람 많은 건 똑같은데 그냥 아무 데나 앉아. 저기도 있고 뭐 많네.
저기가 여자는 많은데 세 명인 테이블이 많고 여기가 여자는 적지만 두 명이 많잖아. 아, 어디가 성공이 높지?
아이씨, 좀 아무 데나 앉지. 그냥 뭐 진짜 아무 데나 앉으면 될 것 같구만.
오케이, 야, 저기로 가자.
아이씨. 와, 메뉴 다 맛있겠다. 개쩐다. 아, 뭐 먹지?
야, 여기 마늘통닭 맛있어. 그거 시켜.
어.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좀 시켜놔.
사장님, 여기 마늘통닭 하나랑 생맥 두 잔이요.
근데 화장실 어디예요?
와, 마늘통닭 지린다.
야, 여기 인스타에서 유명한데 진짜 좋아졌다. 와, 대박. 잠깐만.
오자마자 가네.
어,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두 분이 너무 스타일이 좋으셔가지고 용기 한번 내봤습니다. 아, 이렇게 이상형을 만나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요. 그냥 순수하게, 진짜 순수하게 같이 술 한잔 어때요? 아, 친구는 저기 등지고 있는 친구가 제 친구입니다. 등발 좋죠. 데리고 오라고요?
음.
아, 재밌게 노세요.
아, 진짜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 아.
아니, 앉아서 좀 먹어. 아, 이러다 나 혼자 다 먹겠다.
네, 잠깐만. 아, 저 친구랑 놀러 왔는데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만 여쭤볼게요. 혹시 얼굴 안 보고 그러시는 분 없나요? 두 분 중에? 제 친구가 막 엄청 못생긴 건 아닌데 퍼그 닮았거든요. 퍼그? 귀여워요. 강아지. 강아지 보러 가실래요? 술 취하면 개 되는데. 아, 안 좋아하시는구나. 알겠습니다. 재밌게 노세요. 아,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진짜. 폰팅에 미친놈들 너무 많아 진짜. 아, 내가 더 미친다 진짜. 어? 뭐야? 아니, 연예인이 이런 거 봐도 편하게 마셔도 되나요? 예? 카리나 아니셨구나. 대박. 저 카리나인 줄 알았어요. 진짜 예쁘시다. 와. 두 분이서 오신 거예요? 아, 아, 저도 둘이 왔는데 아, 아, 친구 얼굴은 지금 이 신비주의여가지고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이미 보셨어요? 그럼 갈까요? 좋은 시간 되세요, 리나 씨. 아, 진짜 될 것 같은데 한 끗 차이로 안 되네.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진짜.
아, 자꾸 그럼 나 더 시킨다.
어, 시켜, 시켜.
사장님, 여기 새우 감자튀김 하나 더 주세요. 예.
잠깐만. 어, 저 안녕하세요. 저 잠깐만 앉을게요. 아, 제가 다름이 아니라 그 동물원 사육사로 일하고 있는데 오늘 오전에 그 꽃사슴이 한 마리가 탈출해가지고 찾으러 왔는데 세 마리가 있네. 저 잠깐만. 홍대, 홍대? 저번에 홍대 핫걸. 어? 아니 그때 번호가 이상하게 저장되어가지고. 아,
아, 그때 저장 똑바로 안 했나 보다. 다른 테이블로 가시던데.
그때는 연습이고, 아, 이쪽이 진짜죠. 아,
근데 몇 명이서 왔어요?
아, 아, 예, 저 혼자 왔어요. 아, 저번에 본 친구 없어요. 늑대 같은 마음 말고 양 같은 마음으로 세훈이랑 같이 제가 술 한잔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 진짜로요, 네.
얘들아 괜찮아? 같이 놀아요.
지, 진짜요? 어, 저 그럼 제가 그 이 차 예약할게요.
아이씨. 그럼 오만 원으로 치킨도 먹고 새우 감자튀김도 먹고 맥주 세 잔이네? 게이득 게이득 돈 아꼈다. <laughs>
그럼 이 차는 시원한 룸술집으로 갈까요?
몬난놈.